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하나밖에 안 들어온다고 그런 것 같은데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게임 하려다가 뭐 유튜브 보고 뭐 증폭이라고 그러나 뭘 이거를 한번 더 키우고자 뭘 했다고 것 같던데
네. 3060 Ti시네. 안 돼서 애가 뺐다가 꼽아봤대요?
뭐 이것저것 해본 것 같아요. 이게 아까 그래픽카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뭐 유튜브 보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게임 못하니까 막 한 3일간 죽었었나 봐요.
네. 이거 언제 사신 거예요?
작년 4월 달에 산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다 나와?
예.
예, 거기서 구입한 거죠. 아예 뭐 화면이 안 들어오나요?
아니요, 화면 떴는데요.
아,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삼성 램이 가장 문제 있었을 때 판매된 그거예요.
네, 네,
일단 제 걸로 꼽아가지고 부팅을 해볼게요.
네, 네.
부팅이 잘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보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그죠?
예.
네. 램이 뻥난 건가요, 그러면? 아니면 뭐라고 해야 되지? 저 표현을?
램이 원래 처음부터 문제가 있기도 했고요.
아,
고장나기도 했어요.
아니, 제가 몇 번 넣었다 뺐다 했다는 건 알아요.
예.
뭐 이렇게도 껴보고 저렇게도 껴보고 뭐.
그래가지고 하나는 완전히 고장났고요. 하나는 화면은 들어오는데 블루 스크린이 떠요. 지금도
불안정해?
마찬가지로 블루 스크린이 뜨거든요.
네.
제 거를 꼽았는데도 블루 스크린이 뜬다 그러면은
아, 중요한 건 없어요. 오로지 게임밖에 안 해요.
다 날라가도 돼요. 네, 다 날라가도 돼요.
네.
그러면은
지금 살리는 게 우선이니까 다 날라갔답니다.
일단 화면이 안 뜨는 거는 메모리 때문에 그랬던 거고요.
네.
그것 때문에 아마 껐다 켰다 하면서 윈도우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여기는 생긴 지 오래됐나요?
저 지금 이번이 7년 차인가 그렇죠?
엄청 오래되셨구나.
예.
아, 제가 진짜 관심이 없었나 봐요.
왜요?
저기 이 앞에 핸드폰 가게 다니거든요. 훈민정.
훈민정음?
네.
아,
제가 하남 이사 와서부터 여기 다니는데.
어,
죄송해요.
제가 원래 요 뒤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나온 지는 1년 됐어요. 여기로 나온 지. 옮겼어요. 뒤쪽에 있다가.
뭐 위치는 좋더라고요. 아까 오면서 보니까.
네.
제가 훈민정음 다녀서 그런지 금방.
그냥 바로 보이잖아요.
예.
훈민정음에서도 와요. <laughs> 저한테.
그렇죠.
예.
저 컴퓨터 써야 되니까.
예. 요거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요.
뭐가 많이 안 좋나요?
네, 다른 게 또 문제가 있네요.
어떤 게?
지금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네.
파악을 좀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
연락 주시면 집에 있다 올게요.
네, 그게 나으실 것 같아요.
네.
이거는 SSD를 교체를 해봐야 되겠네. 에러가 나. 있는데.
예, 안녕하세요.
방금 전화드렸던 사람입니다.
예, 켜보세요.
본체에 파워를 주고 요거를 켜도 반응이 없더라고요.
예.
잘 쓰던 건데 시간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얼마 됐을까요? 한 4, 5년 됐던 것 같습니다.
반응이 없어요?
네.
켜도?
이쪽에 살짝 확인하고 뭐 이랬는데 선에 막 끊어지고 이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4, 5년 되셨다고요? 처음에 중고로 사셨나요?
저도 직원이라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기억은 안 나요.
4, 5년은 더 되신 거예요?
더 됐을 것 같아요.
예.
안 되네. 그렇게 안 좋은 PC 차라리 징조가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우리 일주일 쉬고 와서 그런 거지.
우리가 쉬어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계속 살다 보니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실제로 쓰는 PC고
직접 해서 켜도 안 켜져요.
안 되나요?
메인보드인 것 같아요.
얘는 뭐 44,000원?
어떻게 하실 건지.
메인보드 교체 필요하면 메인보드 교체를 해야죠.
이거는 메인보드만 교체를 안 하시는 게 낫죠?
아,
메인보드가 비쌀 것 같아서.
아니요, 그거 아니라 이미 오래된 거라서
네. 어,
메인보드만을 교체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중고로밖에 못 하고요. 새 거가 안 나와요.
네. 아, 세대가 오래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중고로밖에 못 하고 중고로 교체한다고 하면은 다른 거 어떤 게 또 나갈지는 몰라요.
음,
뭐 가게 하드만 쓰면 안 되나 엔비디아?
음. 그렇게 하죠. 그냥 PC를, 예, 그냥 하드만 따로 쓰고 이 PC는 그냥 못 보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드만 띄워드려요?
예,
하드도 아니고 SSD밖에 없으신데? 그죠?
예,
예, SSD만. 예. 거기 운영체제랑 다 있을 테니까요. 저거만 갈아 바꿔 하면 되니까.
이거 두 개 아니에요?
예.
예. 뭐 고르시게 되면 집에까지 설치하는 거를 원하시면은 다 고르신 거에서 2만 원이 추가가 되세요. 그렇게 되시고 저희는 이게 그 전단지로 짜져 있거든요. 전단지로 그 달마다 매번 짜놔요. 견적을 이런 구성, 이런 구성을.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가격대를 생각하시는 건데요? 예. 게임을 혹시 뭐 하는지 아세요? 어, 그럼 오버워치나 발로란트, 아, 예. 고- 초등학교 5학년, 중학교 때까지.
예. 아, 예, 보통 나가는 거는 92만 원짜리가 있고요. 133만 원짜리가 있고 그래요. 조금 더 나가도 상관이 없다고요? 143만 원짜리가 있어요. 바로. 다 돼요. 근데 133만 원짜리에도 다 돼요. 똑같이 또 메인보드도 아니야. 환장하겠네. 잠깐만. 자, 일단 ssd 두 개 이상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이거 지금 환장하겠다. 자, 지금 이거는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테스트를 다 해봤고 메인보드를 이제 제 걸로 바꿔가지고 테스트도 해봤어요. 근데 두 가지가, 두 개가 아니지, 세 개지. 메모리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거지만은 메모리까지 합치면은 세 가지가 문제예요. 일단은 메인보드에서 다 그대로가 아니고 CPU하고 메모리하고 이제 제 거 메인보드에다가 해가지고 연결해서 꼽아 봤을 때는 부팅이 정상적으로 됩니다. 정상적으로 돼가지고 이제 기존 SSD를 꼽아봤더니 그러면은 또 부팅이 안 돼요. 에러 메시지가 뜨고. 그래가지고 SSD만 문제인가 보다 했는데 보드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되고요. SSD는 지금 이거 검사 걸어놓은 거거든요. 검사 걸어놨는데 ssd 검사가 저속도가 아니에요. 굉장히 빨리 나가는데 지금 완전히 하드 보다가도 못한 그런 속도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ssd, 메인보드 두 개 다 센터로 보내보고요. 그리고 갔다가 오면은 메모리를 장착해가지고 정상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래버리니까 이게 두세 가지 문제가 같이 나버리면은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발 아니기를 바라면서 작업을 하는 건데, 아휴, 힘들어 이거 찾기도. 요즘 하도 AMD만 쓰니까 인텔을 넣어둘 플라스틱이 없네. 이런 건가? 그러면은 그럴 수 있는, 이럴 수가 있는데. 보증기간은 많이 남아 있어요, 메인보드는.
아, 그래요?
네.
음,
26년 그때 몇 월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보내면은 아마 AS를 써놓을 거예요.
음. 아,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